살면서 우리는 때때로 방향을 잃습니다. 유혹에 흔들리기도 하고 역경에 부딪히기도 하죠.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누가 이 땅과 저승 세계, 신들의 세계를 극복할 것인가? 누가 진리가 분명히 드러난 길을 영리한 사람이 올바른 꽃을 찾아내듯이 찾아낼 것인가? 부처님의 제자가 이 땅과 저승 세계, 신들의 세계를 극복할 것이다. 이 몸이 거품처럼 신기루처럼 무의미하다는 것을 아는 자는 악마의 꽃 화살을 꺾고 죽음의 왕을 결코 만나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산만한 자가 쾌락에 깊이 빠져 만족하기 전에 죽음이 그를 짓누를 것이다. 꿀벌이 꽃에서 꿀만 모으고 해를 가하지 않고 떠나듯 현명한 자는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삐딱한 마음이나 그들의 과실 또는 태만을 살피지 말고 오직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태만함을 살펴보라. 색깔은 있으나 향기가 없는 아름다운 꽃처럼 실행하지 않는 자의 입에 발린 말은 의미 없다. 색깔과 향기가 가득한 꽃처럼 실행하는 자의 좋은 말은 충만하다. 많은 꽃으로부터 많은 화환을 만들 수 있듯이 한번 태어난 사람은 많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다. 꽃 향기는 바람을 거스르지 않으나 좋은 사람들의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퍼진다. 좋은 사람은 모든 곳에 영향을 미친다. 샌다루드나 타가라, 연꽃, 바시키 등 어떤 꽃의 향기보다도 선행의 향기가 가장 뛰어나다. 타가라와 샌다루드에서 나는 향기는 소박하다. 선행을 실천하는 이들의 향기는 그 우월함으로 신들에게 도달한다. 이러한 덕을 지니고 무심코 살지 않으며 참된 지혜를 통해 번뇌에서 벗어난 자들이 가는 길은 악마는 결코 찾지 못한다. 큰 길 옆 쓰레기 더미에서도 달콤한 향기를 풍기며 아름다운 연꽃이 피듯 무지한 이들 사이에서도 진정으로 깨달은 부처님의 제자는 그 지혜로 인해 빛을 발한다. 잠 못 드는 자에게 밤은 길고 지친 자에게 한 걸음도 멀듯이 진리의 가르침을 모르는 어리석은 이에게 인생은 길다. 자신보다 낫거나 더 좋은 여행 동지가 없거든 차라리 홀로 여정을 굳게 가라. 어리석은 자와의 동행은 하지 마라. 어리석은 자는 자식도 내 것이고 재산도 내 것이다라는 생각에 괴로워한다.
자기 자신조차 자신의 것이 아닌데 어찌 자식이나 재산이 자기 것이겠는가? 어리석은 자가 성인과 평생을 함께해도 마치 숟가락이 국물의 맛을 알지 못하듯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 현명한 자가 단 한순간이라도 성인과 함께 한다면 그는 혀가 국물의 맛을 알아차리듯 곧 진리를 깨닫는다. 어리석은 자들은 그들 자신이 가장 큰 적이며 고통스러운 결과를 초래하는 악행을 저지른다. 하고 나서 후회하고 눈물을 흘린다면 결코 잘된 행동이 아니다. 그러나 하고 나서 결과를 기쁘고 즐겁게 받아들이고 후회하지 않는다면 잘된 행동이다. 악한 행동이 결과를 나타내지 않는 동안 어리석은 자는 그것을 달콤하게 여긴다. 그러나 그 일이 결실을 맺을 때 그는 고통을 겪는다. 어리석은 이가 아무리 엄격한 금식과 고행을 지속하더라도 진리의 참된 의미를 헤아린 자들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다. 새로 짜낸 우유가 바로 상하지 않는 것처럼 악한 행동의 결과도 곧바로 드러나지 않는다. 재 아래 숨은 불꽃처럼 악행은 결국 어리석은 이를 뒤따라 찾아온다. 악한 행동이 알려진 후 어리석은 자에게 슬픔을 가져올 때 그것은 그의 밝은 운명을 파괴하며 심지어 그의 머리를 갈라놓는다. 어리석은 자는 헛된 명성을 추구하고 수행승들 사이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지배력을 갖기를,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숭배받기를 바란다. 내 손으로 이룬 일이라 세상 사람들과 출가한 이들까지도 인정하게 하고 내 말만 따르게 하라. 이렇게 어리석은 이는 생각하며 그의 욕구와 오만함은 점점 커져만 간다. 불을 찾는 길과 열반으로 가는 길 두 갈래가 있다. 이 진리를 부처님의 제자가 이해한다면 그는 더 이상 명예를 좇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멀어지려 할 것이다. 만약 내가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 그가 진정한 너의 허물을 알려주고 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며 꾸짖음을 행한다면 그를 따르라. 그를 따르는 이들에게 더 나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는 충고하고 조언하고 나를 절제시킬 것이다. 그는 선한 이들에게 사랑받고 나쁜 이들에게는 미움받을 것이다.
악한 이와 부도덕한 사람을 친구로 삼지 말라. 덕이 있고 고귀한 이들과 어울려라. 진리 속에서 사는 사람은 행복하게 산다. 지혜로운 자는 항상 진리 안에서 행복을 느끼며 성인들에 의해 전파된 진리 속에서 기뻐한다. 우물을 파는 이들은 물이 원하는 대로 이끈다. 화살 만드는 자들은 화살을 굽힌다. 목수들은 나무를 굽힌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신을 만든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바위처럼 지혜로운 자들은 비난과 칭찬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현명한 자는 진리의 가르침을 듣고 나면 깊고 매끄러운 잔잔한 호수처럼 평온해진다. 훌륭한 자는 무슨 일이 생기든 그 길을 걷고 쾌락을 갈망하며 수다스럽게 떠들지 않는다. 행복하거나 슬픔에 닿았을 때도 결코 들뜨거나 우울해 보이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서든 타인을 위해서든 자식이나 재산, 권력을 탐하지 말아야 한다. 불공정한 수단으로 자신의 성공을 바라지 않는다면 그는 선하고 지혜롭고 덕이 있는 사람이다. 오직 몇몇 사람만이 깨달음의 피안에 다다를 것이고 다른 이들은 그 사이를 달릴 뿐이다. 오직 진리의 가르침에 따라 실행하는 자들만이 죽음의 영역을 넘어 열반에 도달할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어두운 성품을 버리고 수행승의 밝은 상태를 따라야 수련해야 한다. 출가하여 무소유의 상태로 간 후 고독함 속에서 홀로 머무는 것을 즐겨야 한다. 모든 즐거움을 뒤로하고 아무것도 자신의 것이라 부르지 않으며 지혜로운 자는 마음의 모든 괴로움에서 자신을 정화해야 한다. 충분한 가르침의 깨달음 속에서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고 애착에서 벗어난 자유를 기뻐하며 욕구를 정복하고 빛으로 가득 찬 이들은 세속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느낀다. 누가 이 땅과 저승 세계, 신들의 세계를 극복할 것인가? 누가 진리가 분명히 드러난 길을 영리한 사람이 올바른 꽃을 찾아내듯이 찾아낼 것인가? 부처님의 제자가 이 땅과 저승 세계, 신들의 세계를 극복할 것이다. 이 몸이 거품처럼 신기루처럼 무의미하다는 것을 아는 자는 악마의 꽃 화살을 꺾고 죽음의 왕을 결코 만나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산만한 자가 쾌락에 깊이 빠져 만족하기 전에 죽음이 그를 짓누를 것이다. 꿀벌이 꽃에서 꿀만 모으고 해를 가하지 않고 떠나듯 현명한 자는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삐딱한 마음이나 그들의 과실 또는 태만을 살피지 말고 오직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태만함을 살펴보라. 색깔은 있으나 향기가 없는 아름다운 꽃처럼 실행하지 않는 자의 입에 발린 말은 의미 없다. 색깔과 향기가 가득한 꽃처럼 실행하는 자의 좋은 말은 충만하다. 많은 꽃으로부터 많은 화환을 만들 수 있듯이 한번 태어난 사람은 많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다. 꽃 향기는 바람을 거스르지 않으나 좋은 사람들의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퍼진다. 좋은 사람은 모든 곳에 영향을 미친다. 샌달우드나 타가라, 연꽃, 바시키 등 어떤 꽃의 향기보다도 선행의 향기가 가장 뛰어나다. 타가라와 샌달우드에서 나는 향기는 소박하다. 선행을 실천하는 이들의 향기는 그 우월함으로 신들에게 도달한다. 이러한 덕을 지니고 무심코 살지 않으며 참된 지혜를 통해 번뇌에서 벗어난 자들이 가는 길은 악마는 결코 찾지 못한다. 큰 길 옆 쓰레기 더미에서도 달콤한 향기를 풍기며 아름다운 연꽃이 피듯 무지한 이들 사이에서도 진정으로 깨달은 부처님의 제자는 그 지혜로 인해 빛을 발한다. 잠 못 드는 자에게 밤은 길고 지친 자에게 한 걸음도 멀듯이 진리의 가르침을 모르는 어리석은 이에게 인생은 길다. 자신보다 낫거나 더 좋은 여행 동지가 없거든 차라리 홀로 여정을 굳게 가라. 어리석은 자와의 동행은 하지 마라. 어리석은 자는 자식도 내 것이고 재산도 내 것이다라는 생각에 괴로워한다. 자기 자신조차 자신의 것이 아닌데 어찌 자식이나 재산이 자기 것이겠는가. 어리석은 자가 성인과 평생을 함께해도 마치 숟가락이 국물의 맛을 알지 못하듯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 현명한 자가 단 한순간이라도 성인과 함께 한다면 그는 혀가 국물의 맛을 알아차리듯 곧 진리를 깨닫는다. 어리석은 자들은 그들 자신이 가장 큰 적이며 고통스러운 결과를 초래하는 악행을 저지른다. 하고 나서 후회하고 눈물을 흘린다면 결코 잘된 행동이 아니다. 그러나 하고 나서 결과를 기쁘고 즐겁게 받아들이고 후회하지 않는다면 잘된 행동이다. 악한 행동이 결과를 나타내지 않는 동안 어리석은 자는 그것을 달콤하게 여긴다.
그러나 그 일이 결실을 맺을 때 그는 고통을 겪는다. 어리석은 이가 아무리 엄격한 금식과 고행을 지속하더라도 진리의 참된 의미를 헤아린 자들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다. 새로 짜낸 우유가 바로 상하지 않는 것처럼 악한 행동의 결과도 곧바로 드러나지 않는다. 재 아래 숨은 불꽃처럼 악행은 결국 어리석은 이를 뒤따라 찾아온다. 악한 행동이 알려진 후 어리석은 자에게 슬픔을 가져올 때 그것은 그의 밝은 운명을 파괴하며 심지어 그의 머리를 갈라놓는다. 어리석은 자는 헛된 명성을 추구하고 수행승들 사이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지배력을 갖기를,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숭배받기를 바란다. 내 손으로 이룬 일이라 세상 사람들과 출가한 이들까지도 인정하게 하고 내 말만 따르게 하라. 이렇게 어리석은 이는 생각하며 그의 욕구와 오만함은 점점 커져만 간다. 불을 찾는 길과 열반으로 가는 길 두 갈래가 있다. 이 진리를 부처님의 제자가 이해한다면 그는 더 이상 명예를 좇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멀어지려 할 것이다. 만약 내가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 그가 진정한 너의 허물을 알려주고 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며 꾸짖음을 행한다면 그를 따르라. 그를 따르는 이들에게 더 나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는 충고하고 조언하고 나를 절제시킬 것이다. 그는 선한 이들에게 사랑받고 나쁜 이들에게는 미움받을 것이다. 악한 이와 부도덕한 사람을 친구로 삼지 말라. 덕이 있고 고귀한 이들과 어울려라. 진리 속에서 사는 사람은 행복하게 산다. 지혜로운 자는 항상 진리 안에서 행복을 느끼며 성인들에 의해 전파된 진리 속에서 기뻐한다. 우물을 파는 이들은 물이 원하는 대로 이끈다. 화살 만드는 자들은 화살을 굽힌다. 목수들은 나무를 굽힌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신을 만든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바위처럼 지혜로운 자들은 비난과 칭찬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현명한 자는 진리의 가르침을 듣고 나면 깊고 매끄러운 잔잔한 호수처럼 평온해진다. 훌륭한 자는 무슨 일이 생기든 그 길을 걷고 쾌락을 갈망하며 수다스럽게 떠들지 않는다. 행복하거나 슬픔에 닿았을 때도 결코 들뜨거나 우울해 보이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서든 타인을 위해서든 자식이나 재산, 권력을 탐하지 말아야 한다.
불공정한 수단으로 자신의 성공을 바라지 않는다면 그는 선하고 지혜롭고 덕이 있는 사람이다. 오직 몇몇 사람만이 깨달음의 피안에 다다를 것이고 다른 이들은 그 사이를 달릴 뿐이다. 오직 진리의 가르침에 따라 실행하는 자들만이 죽음의 영역을 넘어 열반에 도달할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어두운 성품을 버리고 수행승의 밝은 상태를 따라야 수련해야 한다. 출가하여 무소유의 상태로 간 후 고독함 속에서 홀로 머무는 것을 즐겨야 한다. 모든 즐거움을 뒤로하고 아무것도 자신의 것이라 부르지 않으며 지혜로운 자는 마음의 모든 괴로움에서 자신을 정화해야 한다. 충분한 가르침의 깨달음 속에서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고 애착에서 벗어난 자유를 기뻐하며 욕구를 정복하고 빛으로 가득 찬 이들은 세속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느낀다. 누가 이 땅과 저승 세계, 신들의 세계를 극복할 것인가? 누가 진리가 분명히 드러난 길을 영리한 사람이 올바른 꽃을 찾아내듯이 찾아낼 것인가? 부처님의 제자가 이 땅과 저승 세계, 신들의 세계를 극복할 것이다. 이 몸이 거품처럼 신기루처럼 무의미하다는 것을 아는 자는 악마의 꽃 화살을 꺾고 죽음의 왕을 결코 만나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산만한 자가 쾌락에 깊이 빠져 만족하기 전에 죽음이 그를 짓누를 것이다. 꿀벌이 꽃에서 꿀만 모으고 해를 가하지 않고 떠나듯 현명한 자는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삐딱한 마음이나 그들의 과실 또는 태만을 살피지 말고 오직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태만함을 살펴보라. 색깔은 있으나 향기가 없는 아름다운 꽃처럼 실행하지 않는 자의 입에 발린 말은 의미 없다. 색깔과 향기가 가득한 꽃처럼 실행하는 자의 좋은 말은 충만하다. 많은 꽃으로부터 많은 화환을 만들 수 있듯이 한번 태어난 사람은 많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다. 꽃 향기는 바람을 거스르지 않으나 좋은 사람들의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퍼진다. 좋은 사람은 모든 곳에 영향을 미친다. 샌다루드나 타가라, 연꽃, 바시키 등 어떤 꽃의 향기보다도 선행의 향기가 가장 뛰어나다. 타가라와 샌다루드에서 나는 향기는 소박하다. 선행을 실천하는 이들의 향기는 그 우월함으로 신들에게 도달한다. 이러한 덕을 지니고 무심코 살지 않으며 참된 지혜를 통해 번뇌에서 벗어난 자들이 가는 길은 악마는 결코 찾지 못한다.
큰 길 옆 쓰레기 더미에서도 달콤한 향기를 풍기며 아름다운 연꽃이 피듯 무지한 이들 사이에서도 진정으로 깨달은 부처님의 제자는 그 지혜로 인해 빛을 발한다. 잠 못 드는 자에게 밤은 길고 지친 자에게 한 걸음도 멀듯이 진리의 가르침을 모르는 어리석은 이에게 인생은 길다. 자신보다 낫거나 더 좋은 여행 동지가 없거든 차라리 홀로 여정을 굳게 가라. 어리석은 자와의 동행은 하지 마라. 어리석은 자는 자식도 내 것이고 재산도 내 것이다라는 생각에 괴로워한다. 자기 자신조차 자신의 것이 아닌데 어찌 자식이나 재산이 자기 것이겠는가? 어리석은 자가 성인과 평생을 함께해도 마치 숟가락이 국물의 맛을 알지 못하듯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 현명한 자가 단 한순간이라도 성인과 함께 한다면 그는 혀가 국물의 맛을 알아차리듯 곧 진리를 깨닫는다. 어리석은 자들은 그들 자신이 가장 큰 적이며 고통스러운 결과를 초래하는 악행을 저지른다. 하고 나서 후회하고 눈물을 흘린다면 결코 잘된 행동이 아니다. 그러나 하고 나서 결과를 기쁘고 즐겁게 받아들이고 후회하지 않는다면 잘된 행동이다. 악한 행동이 결과를 나타내지 않는 동안 어리석은 자는 그것을 달콤하게 여긴다. 그러나 그 일이 결실을 맺을 때 그는 고통을 겪는다. 어리석은 이가 아무리 엄격한 금식과 고행을 지속하더라도 진리의 참된 의미를 헤아린 자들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다. 새로 짜낸 우유가 바로 상하지 않는 것처럼 악한 행동의 결과도 곧바로 드러나지 않는다. 재 아래 숨은 불꽃처럼 악행은 결국 어리석은 이를 뒤따라 찾아온다. 악한 행동이 알려진 후 어리석은 자에게 슬픔을 가져올 때 그것은 그의 밝은 운명을 파괴하며 심지어 그의 머리를 갈라놓는다. 어리석은 자는 헛된 명성을 추구하고 수행승들 사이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지배력을 갖기를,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숭배받기를 바란다. 내 손으로 이룬 일이라 세상 사람들과 출가한 이들까지도 인정하게 하고 내 말만 따르게 하라. 이렇게 어리석은 이는 생각하며 그의 욕구와 오만함은 점점 커져만 간다.
불을 찾는 길과 열반으로 가는 길 두 갈래가 있다. 이 진리를 부처님의 제자가 이해한다면 그는 더 이상 명예를 좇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멀어지려 할 것이다. 만약 내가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 그가 진정한 너의 허물을 알려주고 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며 꾸짖음을 행한다면 그를 따르라. 그를 따르는 이들에게 더 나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는 충고하고 조언하고 나를 절제시킬 것이다. 그는 선한 이들에게 사랑받고 나쁜 이들에게는 미움받을 것이다. 악한 이와 부도덕한 사람을 친구로 삼지 말라. 덕이 있고 고귀한 이들과 어울려라. 진리 속에서 사는 사람은 행복하게 산다. 지혜로운 자는 항상 진리 안에서 행복을 느끼며 성인들에 의해 전파된 진리 속에서 기뻐한다. 우물을 파는 이들은 물이 원하는 대로 이끈다. 화살 만드는 자들은 화살을 굽힌다. 목수들은 나무를 굽힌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신을 만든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바위처럼 지혜로운 자들은 비난과 칭찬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현명한 자는 진리의 가르침을 듣고 나면 깊고 매끄러운 잔잔한 호수처럼 평온해진다. 훌륭한 자는 무슨 일이 생기든 그 길을 걷고 쾌락을 갈망하며 수다스럽게 떠들지 않는다. 행복하거나 슬픔에 닿았을 때도 결코 들뜨거나 우울해 보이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서든 타인을 위해서든 자식이나 재산, 권력을 탐하지 말아야 한다. 불공정한 수단으로 자신의 성공을 바라지 않는다면 그는 선하고 지혜롭고 덕이 있는 사람이다. 오직 몇몇 사람만이 깨달음의 피안에 다다를 것이고 다른 이들은 그 사이를 달릴 뿐이다. 오직 진리의 가르침에 따라 실행하는 자들만이 죽음의 영역을 넘어 열반에 도달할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어두운 성품을 버리고 수행승의 밝은 상태를 따라야 수련해야 한다. 출가하여 무소유의 상태로 간 후 고독함 속에서 홀로 머무는 것을 즐겨야 한다. 모든 즐거움을 뒤로하고 아무것도 자신의 것이라 부르지 않으며 지혜로운 자는 마음의 모든 괴로움에서 자신을 정화해야 한다. 충분한 가르침의 깨달음 속에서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고 애착에서 벗어난 자유를 기뻐하며 욕구를 정복하고 빛으로 가득 찬 이들은 세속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느낀다.